어, 몬스터트럭 뭐야?
어, 이거 좋다.
뭔 소리야 이거? 아, 베타 버전이구나. 베타 버전이네.
와, 여기 안에도 있어. 들어와봐요, 빨리, 빨리.
못 가!
그게 어디였지?
거기가 여기. 안 통해.
맞나? 지금 바로
안 통해. 어, 낙하산도 빠르네. 오이씨, 깜짝이야. 오, 개꿀.
들어감? 들어감?
어, 들어옴, 들어옴, 바로 들어옴. 와, 개꿀.
와, 여기 꽤 꿀인데?
뭐야, 뭐야, 이거 뭐야?
어머머머, 한 입만.
없어, 없어. 어, 신기하네.
어, 좋은데?
이게 십오 분에 끝난다던데?
한옥보다 낫다.
십오 분이면 끝나는데 금방 끝난다던데?
아, 그래서 그 pubg 피자 머시기 어쩌고 저쩌고 그게 이건가?
어, 십오 분에 한 판 배달 그거.
이게 서클이 빨리 줄어들겠네, 그럼.
그렇지, 그렇지. 맵 자체가 작아서. 얘 섞였어. 오른쪽 위에 한시 방향 비켄디, 중간에 뭐 사노, 왼쪽 밑에 에란겔 뭐 이렇게 섞인 것 같던데?
어, 미라마도 있고 다 있네.
음, 다 있음.
오, 있지요, 있지요.
제가 신맵 나오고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와, 발소리.
많이 나오는데?
I got supplies.
으, 아.
안 통해. 피구공. 새로 나온 피구공이 여기 적용이 됐구나. 좋아, 좋아. 오, 잘 만들었누.
이거 맵 되게 예쁘다. 뭔가 되게 감성적인 나랑 잘 맞는 것 같아.
아, 그건 아니고.
소녀소녀한
정신 차리고. 아, 그래픽이 또 바뀐 건가?
가 거기요?
왜 이렇게 좋지? 몹에 안 깠누?
어, 좋아진 것 같긴 한데, 어, 그건 진짜로. 어, 저 무지개 너무 예뻐! 진짜 예쁜데 뭔가 그래픽 진짜 달라진 것 같은데?
어, 그래픽 훨씬 좋아졌다.
되게 초록초록하고 찡하고 색깔이 되게 예뻐졌어.
오, 신기해, 신기해.
어, 낚싯대, 낚싯대. 어머머머머.
으아!
우와, 배 타자.
지렸고.
이거 배 타고 여기 밑에 갈 수 있나? 점프, 점프. 오빠,
간다! 뭐야 이거?
우와, 우와, 우와.
한 번 더 가요!
개 좋은데? 우와!
날아간다! 뭐야 이게?
너무 좋다.
오, 신기하다.
한 번 더. 또 올라가자.
돌아, 일단 돌아, 돌아, 일단 돌아.
배 끌고 못 가나? 이거.
짱 좋다. 어, 그래픽도 업그레이드 됐어. 너무 좋아.
어, 방구도 나와. 어떡해. 어머.
아!
<laughs> 그만.
괜찮아. 뭐 혼자 끼고 혼자 맡을 건데 뭐 괜춘.
<laughs>
근데 이거 어딜 가야 사람을 만나? 이거 무조건 이것도 가운데 가야 되는 건가?
어디로 가야 하죠?
정신 차리고, 어, 정신 차리시고요.
아저씨.
아, 키배치 밀렸네?
안 개꿀.
이거 뭐지? 이거 이름이 뭐지? 밀대. 아니, 갈대.
갈대가 뭐야?
갈대, 갈대 모릅니까? 갈대?
아니, 보급 떨어지는데? 삼백이십오?
보급은 또 뭔가 다른 맛이 있나요?
일단 가봐야지. 가보면 알겠지?
음, 차가 없나?
어, 근데 차가 안 보인다, 진짜.
이거, 이거 이름 하나 만들어야지. 여기 이제, 어, 개뇽이 집.
쿠마존.
어때?
<laughs> 아, 뭐라고?
개뇽이 집. 개뇽이 집.
개념집.
개뇽이 큰 집.
개집, 개집. 여기 개집이요.
예, 어, 오케이. 여기 개집 확인. 음.
얘 에란겔이네.
어머, 뒤에, 뒤에.
사운드, 사운드! 능선 쪽?
누워있는 거야? 어, 집 뒤 사운드.
오, 오, 뭔 총, 뭔 송, 뭔 총이야, 뭔 송, 뭔 총이야, 저, 뭔, 뭔 총이야.
보통 탐난다. 뭔가 약간 스크스에 뭔가 딴 거 끼운 것 같은.
오, 무슨 총이야.
어머, 그- 아, 보급총인가?
아우, 씨! 에스알 뭐야?
왜 그래, 왜 그래? 뭐, 선일이고.
어, 뭐 안 죽어. 전 컷, 저긴 컷. 좋고, 좋고. 어, 몬스터 트럭!
그, 무너진 경기.
몬스터 트럭이야!
Enemies ahead!
대박!
그건 또 뭐야?
새로 나왔어, 자동차.
아, 저거 타고 갈 수 있음?
그럼, 그럼, 새로, 신총, 아, 신차, 신차.
어, 사람 있다.
어디?
어, 뒤에.
보급티? 안 보여. 좋고. 야, 사람이 벌써 세 명밖에 안 남았어. 이거 뭐야?
아, 저게 차가 꼈네.
아, 꼈어.
어머머머. 차가 크다, 이거.
아, 이거 어디든지 갈 수 있겠구만.
다운하나 더. 돌 뒤에 살렸다.
오케이. 오케이. 좋고. 안 통해. 응, 안 통해.
그거 그냥! 그거 그냥!
피구공이야. 한 명 남았어, 벌써. 뭐야? 너무 빨리 끝나는데, 이거?
어, 저 차 타고 싶은데? 이거 약간 조금 뺄 수 없나?
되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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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네.
어머머머머머머머머.
되네!
오빠 달려!
막 가자!
아우, 너무 좋고.
야, 이거, 오, 감 좋다.
소리 봐.
이거 운전 감도 좋은데?
어, 나 한 번만.
오, 오, 드리프트 괜찮아. 오, 나쁘지 않아. 오, 오케이. 뭐야, 뭐야.
오, 약간 이거, 어머머.
오, 홀리 찍!
느, 느낌이 조금 마동석 같아.
느낌이 마동석? 어, 마동석 차 확인. 아, 신기하다.
하나 어딨지? 어, 저기 있다.
어, 확인, 확인.
저기 정말 뛴다.
안 보여, 안 보여. 나 있다! 바로 치킨.
너무 쉽다. 좀 애들 이거 많이 했으면 재밌겠다.
너무 깔끔. 아, 사람 한 칠십 명으로만 늘려주지.
아, 뭐야, 이거.